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서울에서 놀부님 오셔가지고 요 서구의회 앞에서 지금 나팔로 우리의 뜻을 전달하고 있습니다. 서구 방금 조미경 어, 하고 한바탕 했고요. 저는 지금 여기 다니면서 우리 할머니들한테 오늘 그 전단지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요 서구의회 의장이 우리 피 같은 국민 세금으로 미국하고 캐나다 여행 갔다 왔습니다. 그러고 먹지도 않은 음식을 먹었다라고 거짓말을 해가지고 우리 피 같은 세금으로 이렇게 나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서구의회 구의원들 의장하고 이렇게 제가 고소 고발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. 자, 이거 한번 읽어보십시오. 자, 어머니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. 안 하실랍니까? 자, 안 하실 거지? 예. 예. 자, 우리 어머니들은 뭔 말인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제가 말로 하고 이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안 왔거든요. 많이들 아, 안 오셔가지고 좀 한산한데 곧 어, 내일이나 모레 또 날이 좋아지면 저희들이 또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서구, 서구 주민들한테 아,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저희들은 충무시장 새벽시장으로 저희들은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